좋다. 자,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이 뜸을 뜨는 방법이 있는데 이 뜸을 뜨게 떴을 때 세 가지 좋은 점이 있어요. 세 가지 좋은 점. 첫 번째는 이 뜸을 뜨게 되면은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아무데나 뜸을 뜨게 되면은요, 그 부위에 그 근처가 빨개집니다. 그만큼 예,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거죠. 예, 빨개져요. 두 번째, 여기 뜸을 뜨게 되면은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어떠한 병도 이것이 이 뜸을 떴을 때에 이 치유 효과가 있다 이거죠. 자, 왜 치유 효과가 있느냐? 에, 일본의 히로시마 에, 그 폭발, 에, 그 아니 옛날에 옛날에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떨어졌죠. 떨어졌는데 모든 식물이 싹 죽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쑥만 이게 딱 살아났다. 그러니까 생명력이 엄청나게 이게, 에, 이게 웬만한 뭐, 에, 쑥은 웬만한 무슨 저기 저 가뭄이라든가, 에, 웬만한 이 질병이 오지 않는다 이거죠. 에, 굉장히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 세 번째, 이 뜸을 뜨게 되면은 모든 염증들이 그냥 싹 이게 염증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 모든 질병은 염증 때문에 옵니다. 염증 때문에. 여러분들, 에, 그 암이 오, 오게 되는 결정적인 원인은 용종이라든가 조그마한 염증이 이게 커지고 커지고 해서 암이 되는 것이지 이게 뭐 그냥 예, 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뜸을 떴을 때 모든 이런 열, 염증 불순물들이 쫙 빠다 보니까 이 쑥뜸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백회에다가 뜸을 뜨게 되면은, 자, 그러면 백회에다가 뜸을 뜰 때 어떻게 뜨느냐, 뭘로 뜨느냐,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반드시 쑥뜸을 떠야 되는데 강화뜸쑥이 있습니다. 강화. 적으세요. 강화뜸쑥. 강화뜸쑥. 여기 종로 오가라든가 의료기구상에 가면은 강화뜸쑥이 있는데, 강화뜸쑥이 있는데, 이 가격은 삼천 원 합니다. 삼천 원 하는데 몇 번 정도 뜰 수 있는 양이냐? 삼천 명을 뜰 수 있는 양이에요. 삼천 명. 예, 삼천 명 할 수 있는 양이다. 삼천 원 가지고 삼천 명 하면은, 예, 굉장히 많이 하는 것인데. 자, 그러면은 이 쑥뜸은 여러분들이 뜸은 두 가지인데, 두 가지인데, 하나는, 하나는 직구가 있고요. 하나는 간접뜸이 있어요. 간접뜸은 절대 효과가 없습니다. 간접뜸은 어떤 거냐? 여러분, 거기 저, 저, 테이프 발라져 가지고 담배처럼 생겨서 딱 붙여가지고 열을 가하는 거예요. 이건 상처를 가하는 게 아니고 열만 간접, 간접적으로 뜸을 뜬다. 그래서 이것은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이 뜸은 직구를 떠야 돼. 직구. 직접 예, 불을 붙여서 뜸을 떠야 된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크기로 떠야 되느냐? 어느 정도. 여러분, 그 저 강화 뜸쑥은 이 솜처럼 생겼어요. 솜처럼. 예, 전번에 뭐 여기 지금 현재 뭐, 어, 여러분들도 뭐 먼 데서도 오신 분도 있고 뭐 가까운 데서 오신 분도 있겠지만은 한 분은 저, 저 강원도에서 어떤 분이 한 분이 왔더라고요. 강원도에서. 전에는 뭐 조선일보, 동아일보 이렇게 광고를 많이 내다 보니까 뭐 전국에서 올 거 아닙니까? 뭐 오십 명, 백 명, 어떨 때는 막 오백 명씩 이렇게 예, 와가지고 강의도 듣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이렇게 많이 오시지 않지만은, 아니, 그분이 강원도에서 오셔가지고 쑥뜸 이거 삼천 원만 예, 사가지고 삼천 명을 할 수 있으니까 예, 사가지고 하라겠더니 이분이 또 강원도에서 시골에서 사니까 조금 전략을 하기 위해서 자기 그 쑥뜸을 쑥을 뜯어다가 말려가지고 이제 그냥 이렇게 이제 자기 나름대로 이제 뜨려고 그렇게 했대요. 자, 그렇게 하게 되면은요, 이거 화상으로 큰일 납니다. 막 썽이 나고 너무 그냥 독하다 보니까, 독하다 보니까 이게, 에, 이것을 바로 뜯어가지고 말려서 뜸을 뜨게 되면은 이게 한 이백 도, 삼백 도 이게 화상이고요. 자, 그렇지만은 이게 이 년, 어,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숙성된 이 쑥뜸, 강화뜸쑥은 숙성을 해서 완전히 위생적으로 말려가지고 솜처럼 아주 부드럽단 말이에요. 이것은 아무리 떠도 한 오십 도에서 육십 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에, 아주, 에, 효과도 좋고, 그러니까 여, 너무 그냥, 에, 아끼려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삼천 명 정도, 삼천 원 정도면은 삼천 명을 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이 뜨는 방법은, 뜨는 방법은, 어, 그 이제 그 강화 뜸쑥을 사가지고, 예, 사가지고 거기 이제 솜처럼 이렇게 딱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것을 조금 띄어서 이 손으로 이렇게 말아요. 둥그렇게 말합시오. 예, 원형을 둥그렇게 말아가지고 너무 커도 안 되잖아요. 너무 커도. 그럼 어느 정도 크기로 하느냐? 어느 정도 크기로 하느냐? 녹두콩 아시죠? 녹두콩. 녹두콩 그 크기로 말으란 말이에요. 녹두콩 크기로. 녹두콩 크기로 말아가지고, 예, 녹두콩 크기로 말아가지고 그것을 여러분들이 자, 잘, 잘 보세요. 여기에다가 뜸을 떠야 되는데 이게 경험이 없, 없는 사람들은 그것을 어떻게 찾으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것을 가리매처럼 딱 이렇게 이, 이 머리카락을 이렇게 딱 벌려요. 벌리, 벌려 가지고, 잘 들으세요. 벌려 가지고 <clears throat> 그 녹두콩 정도를 거기다 올려요. 예, 올려. 올려가지고 저같이 이제 한 뭐 대체약을 한 삼십 년 하고 프로 같은 사람은 바로 나이타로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딱 정확하게 쑥뜸을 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뭐 하다 보면은 막 머리카락도 막 엉뚱한 것을 막 태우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람 죽었을 때 그 향 있죠? 그런 것을 좀 준비를 했을, 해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딱 붙이면은 아주, 예, 안전하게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사람마다 다 틀리잖아요. 예, 머리숱이 많은 사람이 있고 적은 사람이 있고. 많은 사람은 반드시 두 번 해야 돼. 두 번. 왜? 이거 한 번 하다 보면 이게 머리카락 태운이라고 이게 뜸이 떠지겠어요? 머리카락 태운이라고. 그러니까 한 번 하고 나서 그, 어, 그 뭐야, 그 쑥뜸 그 재를 털어내고, 예, 옆으로 털어내고 한 번 더 해주란 말이에요. 그런데 한 번 할 사람이 있고 두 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대머리 있죠, 대머리. 대머리는 두 번 해야 되겠어요? 한 번 해야 되겠어요? 아니, 대머리는 이거 머리카락도 없는데 이거 두 번 할 필요가 뭐 있어? 여기는 이제 대머리가 없으니까 내가 그냥 대머리라고 그러지, 대머리 있는 데서 대머리라고 하면 아주 기분 나빠가지고 어떤 사람은 삐져가지고 그냥 가버렸더라고. 예? 자기 대머리인데 그냥 대머리라고 했다고. 그러니까 여기는 대머리가 없으니까, 예. 뭐 혹시 가발은 안 썼죠? 예, 혹시 또 가발 쓴 사람한테도 또 이렇게 또 대머리라고 하면은 아주 기분 나빠해요. 예. 그러니까 대머리는 반드시 한 번만 하란 말이에요. 한 번만. 자, 주의사항. 주의사항이요. 여기다가 뜸을 뜨면은 <clears throat> 잘 들으세요. 몸이 안 좋으신 분들, 막 그냥 뭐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우리 몸에 칠십조 개의 세포가 있는데 그 골고루 영양 섭취가 안 되신 분들은 몸이 다 망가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뭔가 안 좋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에, 그렇게 영양만 잘 섭취만 하면은 누구든지 백오십 세까지는 살 수 있는 그런 다 그 디엔에이가 다 있어요. 자, 그런데 대부분 몸 관리를 못 해가지고 그렇게, 에, 단명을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것만 들으셔도, 들으셔도 굉장히, 에, 아마 앞으로, 에, 최하, 최하 백이십 세까지는 반드시, 예, 진짜예요. 지금부터 관리만 잘하시면, 지금부터 관리만 하시면은 백이십 세 이상, 예, 백이십 세 이상은, 예, 살, 살 수가 있습니다. 왜? 오십 년 전에는 평균 수명이 오십 세였단 말이에요. 오십 세. 평균 수명이 오십 세였어요. 옛날에 나이 오십만 되면은 그냥 할아버지.
환갑 지나면 대박.
그렇죠. 예, 환갑 뭐 육십이면 환갑 지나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 백 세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백 세 시대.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리하시면은 백이십에서 백오십 세는 충분히 예, 장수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주의사항이에요. 주의사항. <clears throat> 뜸을 뜨고 나면, 뜸을 뜨고 나면 건강한 사람은요, 일주일 만에 꼬들꼬들하니 따까리가 져버려요. 따까리가. 뭐, 따까리가 졌다는 건 그만큼 건강하기 때문에 따까리가. 자, 그런데 몸이 안 좋은 사람들은